십일. 야 키캣 굿즈로 내줘라.
안녕하세요. 히나 등장.
근데 계속 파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나나씨 다시 왔네? 아까 왔던데. 아니, 이분이 또 왔네? 아니, 진짜 이분이 무서워. 진짜 무섭네. 진짜, 진짜 한두 번도 아니라서 이거 진짜 의심된다. 아니, 이거 이상해. 아니, 아까도 사실, 아니, 사실 이거, 아니, 아까도 사실 나, 나나님이랑 이브님이 비, 잠깐 계셨어요. 비방으로 뭐 이제 나나님은 농사 수확하려고 오셨고, 이제 저는
매네라 집착 스토킹 매니저.
근데 그때 갑- 내가 혼자 하고 있었는데 나나님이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나나님 hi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이제 각자 서로 할 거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나나님이 들어오자마자 이브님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 이- 그땐 장난으로 살짝 아, 이브님 이거 살짝 의심되는데 그냥 이랬지. 그땐 장난이었어. 근데 갑자기 갑, 갑자기 막, 막 내가 어떤 말을 걸었어. 근데 둘이 또, 또 동시에 똑같은 대답을 하는 거야. 그래서 막 둘이 막 둘 다 심지어 둘 다 찌찌뽕 이렇게 막 하는 거야 동시에 둘 다. 그래서 막 그리고 자기끼리 뭐야 이러는데 그 뭐야도 똑같이 치는 거야 동시에. 뭐야 하고 세미콜론을. 그래서 너무 너무 놀라가지고 진짜 뭐지 약간 이러다가 약간 그러려니 했거든. 아니 근데 이거 이거 확실해졌어. 이분이 뭔가 수상해. 지금 이분이 이번에 또 이제 나나님 <laughs> 들어오자마자 들어온 거 보니까 뭐 진짜 알람이 있는 것 같아.
역시 스텔라이브 지통실 이브님 크크크.
아 진짜 이거 농담이 아니야. 이거 진짜 알람이 있는 것 같아. 스텔라이브 전용 알람 설정이 뭔가 있는 것 같아. 지금 살짝 살짝 의심 가요. 지금 약간 스텔라이브 멤버 들어오잖아? 그러면 약간 약간 누구누구님이 접속하셨습니다. 약간 이런 거 알람 이제 오고 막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이브님도 그만큼 사람이 고픈 거 아니었을까?
아 여기 있네. 근데 사람이 고파? 그랬을 수도 있겠다. 이분이 마크 좋아하니까.